에스피소프트는 십육 일 상한가를 기록했다. 전날 코스닥에 스팩 상장한 이 회사는 십오 일 이십팔 점 이오 퍼센트의 상승폭을 기록했다. 에스피소프트는 데이터 연결 및 상호작용 관련 기술을 기반으로 소프트웨어 솔루션을 제공하는 회사다. 마이크로소프트 소프트웨어 라이선스 사업을 중심으로 다양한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 삼성전자, 카카오, 에스케이텔레콤 등 국내 대기업을 고객사를 보유하고 있으며 국내 엠에스 에스피엘에이 라이선스 시장 점유율은 칠십 퍼센트다. 지난해 삼 분기까지 에스피소프트는 이백육십삼억 원의 매출액과 사십일억 원의 영업이익, 삼십칠억 원의 순이익을 기록했다. 에스피소프트는 이번 상장 자금으로 엠에스의 생성형 인공지능 기반 소프트웨어 프로그램 코파일럿의 라이선스 사업 확장에 나설 계획이다. 코파일럿은 생성형 에이아이인 챗지피티가 적용된 엠에스 소프트웨어다. 에스피소프트는 엠에스 소프트웨어 라이선스 시장의 독보적인 지위를 바탕으로 생성형 AI 시장 선점에 나설 방침이다.